오늘은 용인 유방동에 있는 벌 앞줄에 있는 거 삼십 군 어, 전기가온 하면서 봄벌을 깨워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겨울에 무슨 봄벌을 깨울까요? 용어가 조금 어렵죠? 네. 즉, 어, 봄벌 깨운다라는 것은 뭐 벌을, 여왕벌이 산란을 하게끔 유도한다라는 그런 의미인데, 벌들이 너무 약하니까 좀 일찍부터 산란을 시켜서 어, 이제 벌 세력을 좀 늘리려고 하는 건데요. 음, 겨울에는 날씨가 춥기 때문에 온도를 높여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전기 가온을 통해서 한 실내 온도를 한 이십칠 도, 팔 도 정도로 좀 높여서 어, 벌들이, 여왕벌이 새끼 낳고 어, 기르는데 제일 좋은 육아 온도가 삼십오 도라고 하거든요. 그 온도까지 도달하게끔 하는데 좀 벌들이 조금만 수고하더라도 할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쭉 조치를 하고 있는데요. 한번 한 통만 잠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화분떡 양봉 농협에서 이번에 세 박스 사왔고요. 이제 물, 지난번에는 물을 소문급수기로 넣어줬는데 이번에는 그 자동급수기 이용해서, 자동급수기는 지금은 라인을 공급해 줄 수는 없, 없는데 음, 그냥 급수기만 넣어주고 주전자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음, 임해벌인데 좀 눈이 약군이죠? 먹이장 축소하면서 놔뒀던 거 한 장 빼주고요. 아, 바닥에 죽은 벌들이 있습니다. 지난번에 옥살산 흘림 처리를 했는데 음, 진드기 피해가 많다 보니까 네, 아래쪽에 이렇게 바닥에 죽은 벌들이 오 있습니다. 조심조심. 이 벌들이 예민해서 이렇게 조그만 충격에도 난리를 피웁니다. 조심조심. 이렇게 그 죽은 벌들이 있기 때문에 한 이 주에 한 번 정도는 벌통 바닥 안쪽으로 철사를 넣어서 살살 긁어줘서 이렇게 제거해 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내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집어내 보겠습니다. 어우, 한 손으로 촬영하면서 하려니까 작업을 제대로 못 하겠네요. 먹이 이쪽은 별로 없네요. 먹이도 좀 부족한데, 그래서 화분떡에 또 먹이 대용도 되니까 자동급수기 외부 라인을 넣어주면 지금은 굉장히 춥기 때문에 라인이, 물 공급 라인이 얼겠죠. 그냥 물만 주전자로 넣어줍니다. 이게 한 오백 정도 들어가거든요. 그리고 화분떡 한 덩이를 집에서 따뜻하게 데펴온 화분떡 한 덩이를 넣어주고요. 다음에 보온 유지를 위해서 아이고, 먼저 가온판을 넣어줘야겠네요.
강판을 한 소비 두 장 정도 간격만큼 좀 떼주고요. 그리고 보온을 위해서 혹시라도 물이 부족할 때 결로 현상 유도하기 위해서 음, 이렇게 덮어주면 안에는 따뜻하고 밖에는 쌀쌀하기 때문에 이슬이 생기죠. 이렇게 이제 넣어줍니다. 지금 양봉농협에서 예, 지금 시기에 화분떡을 사면 이렇게 비닐 주기 때문에 그냥 오 청개포에 붙어있는 벌들 잘 털어주고요. 그리고 온도를 한번 재볼 건데 물 온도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급수기 안에다가 센서를 이렇게 넣어놓고요. 물 온도를 재보겠습니다. 지금은 조금 당연히 온도가 낮겠죠. 몇 도인가 한번 볼게요. 네, 오, 떨어지네. 칠 점 이 도. 칠 점 이 도. 네, 현재 온도가 외부 온도가 구 도인데 칠 점 이 도 정도로 떨어집니다. 이따가 또 오, 육 도대로 떨어지고 나중에 다시 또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. 이렇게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한 개포, 한 개포, 꼭, 뚜껑. 네, 이렇게 마무리. 네, 이렇게 이제 한 통 봤는데요. 네, 촬영하면서 하려니까 되게 힘드네요. 지금 한 열한 통째 했는데 나머지 한 이십 통 정도 해야 되니까 다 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물통 온도 한번 재볼게요. 물 온도 지금은 음, 이렇게 이제 육 점 구 도 정도 나오고 외부 온도가 구 점 일 도인데 과연 이제 물 온도 어느 정도 나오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는 봤더니 전기 가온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여왕벌, 이 노란색 칠한 여왕벌, 나머지 벌들, 일벌들 매달려서 죽어 있네요. 음, 바닥에 또 이렇게 죽은 벌들이 많이 있습니다. 진드기 피해로 낙봉이 심하다 보니까 에, 안타깝게도 요 통은 분리를 해야겠네요. 음.
아, 지금 이제 삼십여 통 하고 있는데 한 세 통 정도가 다 없어졌습니다. 음, 안타깝게도 너무 점점 약하고 진드기 피해를 한번 입었던 것이 계속적으로 피해 현상이 이제 나타나는 것 같아요. 음, 나머지 벌들이라도 잘 키워봐야 되겠죠. 온도 지금 어느 정도 물 온도 올라가는가 한번 볼게요. 네, 십이 점 구 도 올라갔네요. 음, 지하수 온도가 저번에 한 십삼, 십사 도 정도 됐었는데 지하수 온도 정도, 미지근한 물 정도 됩니다. 어, 이제 온도를 지금 이십 도 세팅해 놨는데, 어, 온도를 더 이십육 도 정도로 올려놓게 되면 더 올라가겠죠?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벌통 내부 온도계 온도는 이십삼 도고요. 온도 세팅을 이제 더 올려서 음, 이십칠 도 정도로 맞춰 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칠 도로. 전기가온 시도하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도 많이 힘들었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소해해 대박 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도 건강하시고요. 또 대박 나는 한 해 되세요. 다음에 주기적으로 또 전기가온 상태 영상을 통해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